Hello guys! 영어 왕초보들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speaking 코치 성존입니다. 오늘은 십 주 완성 영어 핵 만들기 Day four 네 번째 날입니다. 평서문 현재, 과거, 미래, 의문문 일반, 과거로 나누어서 다섯 개 문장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let's get started. 십육 번 문장 평서문 현재, 여름휴가 내내 집에 있는 건 이제 너무 지겨워요. 이 문장을 어떻게 말해줄 수 있을까요? 좀 길어 보이지만 주인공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찾다 보면 금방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주인공부터 찾아볼게요. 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I가 나오면 되겠죠? 그 다음 주인공이 뭐라고 있죠? 너무 지겹다는 상태를 말해주고 있죠? 이렇게 무엇이 넌더리 나고 지긋지긋하다라는 말은 be sick of, be sick of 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긋지긋해요 라고 할 때는 I'm sick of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무엇이 지루한지만 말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집에 있는 게 지루하다고 하고 있죠? 집에 있는 상태를 말해주는 거니까 상태인 be, 그 다음에 집, home 해서 be home 하면 집에 있다라는 말이 되는데 여기서는 집에 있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be에다가 ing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Being home 이러면 집에 있는 것이라는 말이 되죠. 그래서 I'm sick of being home 이러면 나는 집에 있는 게 지긋지긋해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여름휴가 내내 있다는 의미만 전달해주면 완료가 됩니다. 여름휴가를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름휴가는 summer vacation, summer vacation 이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summer vacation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에 적절한 전치사를 붙여주면 더 의미를 정확하게 나타내 줄 수 있는데요. 요일이나 날은 보통 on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연 개년 아니면 월, 계절, 아침, 점심, 저녁은 in을 사용하는데 반해 어떤 날이나 요일은 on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름휴가라는 날을 의미하니까 on summer vacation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름휴가 내내 집에 있는 건 이제 너무 지겨워요 라는 말은 I'm sick of being home on summer vacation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할게요.
I am sick of being home on summer vacation. I am sick of being home on summer vacation.
여름휴가 내내 집에 있는 내 모습이 상상되시나요? 그 지긋지긋한 느낌을 살려서 감정을 담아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여름휴가 내내 집에 있는 거 아, 너무 지겨워요. 어떻게 하면 되죠? I'm sick of being home on summer vacation.
몸을 요리조리 흔들면서 얘기하면 그 느낌을 더 잘 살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십육 번 평서문 현재 여름휴가 내내 집에 있는 건 이제 너무 지겨워요. 이 문장 끝내봤고요. 이제 십칠 번 평서문 과거 우리는 여섯 시에 프런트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이 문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주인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우리죠. 우리를 의미한 영어 표현은 we가 있습니다. We. 그 다음 우리가 뭘 할 건지 얘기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만나기로 했다고 말해주고 있죠. 네, 이렇게 만나기로 했다는 것은 누군가를 만나는 것을 주선하다 정도의 의미로 봐줄 수 있고 그때는 arrange to meet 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Arrange는 무언가를 주선하다라는 의미고요. meet는 누군가를 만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동사를 붙여주기 위해서 중간에 to가 들어간 겁니다. 동사와 동사를 붙여주기 위한 접착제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아는 나는 만나는 것을 원해 라고 한다면 I want to meet이 되죠. 원하다라는 want와 만나다라는 meet 두 개를 붙여주기 위해서 to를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만나기를 원해 라고 되죠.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다라고 봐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나기로 한 게 지금이 아니고 과거의 어느 한 시점이니까 ed를 이 arrange 앞에 붙여서 arranged to meet 이렇게 말해주면 더 정확한 의미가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언제 어디서 만난지만 설명해주면 됩니다. 만난 곳은 front예요. front를 의미한 영어 표현은 front desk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front라는 공간을 콕 집어서 설명하기 위해서 at이라는 말을 사용해줬고요. 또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다고 했는데 여섯 시도 마찬가지로 시간을 콕 집는 느낌의 at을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보통 이렇게 콕 집는 느낌의 장소나 시간을 말할 때는 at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섯 시에 프런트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라는 말은 We arranged to meet at front desk at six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중간에 to를 사용해서 동사와 동사를 붙여주는 느낌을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여러 번 따라 말해주시면 됩니다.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We arranged to meet at front desk at six o'clock. We arranged to meet at front desk at six o'clock.
여기가 호텔 프런트라고 생각해 주시고 한껏 여유로운 목소리로 한 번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여섯 시에 프런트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뭐라고 하면 되죠? We arranged to meet at front desk at six. 네, 좋습니다. 십칠 번 문장 완료했고요. 십팔 번 평서문 미래 전 스테이크와 립 세트로 할게요. 이 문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은 나중에 해외여행 갔을 때 식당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해외여행 가서 유창하게 영어로 말하는 상상을 하면서 계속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주인공부터 찾아보도록 하겠는데, 주인공은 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I가 나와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스테이크와 rib 세트로 할 거라는 말을 하고 있죠. 그 말은 내가 그걸 먹겠다는 의미가 되니까 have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보통 식당 같은 데서 내가 무언가를 먹을게요, 그 다음에 무언가를 마실게요 라고 할 때는 have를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eat이나 drink도 떠오르지만 두 개 다 편한 대로 병행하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지금 단계에서는 꼭 정확하게 내가 이걸 꼭 쓰겠다 보다는 내가 아는 표현으로 자연스럽게 말하는 거에 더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냥 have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앞에 will을 붙여서 will have 라고 말해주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왜냐하면 지금 먹다라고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먹을 거예요. 미래의 상태를 설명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획이나 징조 없이 그냥 미래에 대해 예상하는 표현, 뭐뭐를 할 거다라는 의미의 will을 붙여주게 됩니다. 이제 무엇을 먹을지만 말해주면 되는데 스테이크와 rib 세트를 먹겠다고 했죠? 우리가 흔히 세트 메뉴 시킨다고 하죠. 맥도날드 같은 데 갔을 때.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거를 콤보라고 얘기해줍니다. 콤보. 그래서 스테이크와 rib 세트는 steak and rib combo 라고 말해주면 되죠. 네, 그냥 스테이크, 스테이크, rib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리듬을 타면서 얘기하면 상대방이 알아듣기가 더 편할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스테이크와 rib 세트는 뭐라고요? Steak and rib combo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I will have the steak and rib combo 가 되는 거죠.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
I will have the steak and rib combo. I will have the steak and rib combo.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좋습니다. 여기가 해외라고 생각하고 실제 주문한다는 상상을 하면서 말해보도록 합시다. 저는요, 스테이크와 rib 세트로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I will have the steak and rib combo, please. 네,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십팔 번 문장 끝냈으니까 십구 번 의문문 일 번 근처에 카센터가 있나요? 라는 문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있습니다 라고 할 때는 there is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순서를 바꿔주면 됩니다. There is가 아니라 is there? 이렇게 말하면 무엇이 있는지 물어보는 문장이 됩니다. 리듬은 끝을 올려주면 돼요. Is there? 이렇게 물어보는 느낌으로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대상을 찾으면 되겠죠?
여기서는 카센터가 있냐고 묻고 있습니다. 카센터는 영어로 auto repair shop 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아는 특정한 그 카센터가 아니라 그냥 수많은 카센터 중에 하나의 카센터를 말하는 거니까 a를 붙여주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뒤에 있는 명사가 뭐로 시작하죠? auto, 즉 모음으로 처음으로 시작되죠. 그럴 때는 발음상 편의를 위해서 a가 아니라 an을 사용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카센터가 있나요? 라는 문장은 Is there an auto repair shop? 이렇게 말해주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근처에 있나요? 라는 문장만 덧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처라고 할 땐 around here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 around는 뭔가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이 그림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여기 근방에 around here 네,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Is there an auto repair shop around here? 이렇게 되는 거죠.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
Is there an auto repair shop around here? Is there an auto repair shop around here?
차가 고장난 상태에서 주변 사람들한테 길을 묻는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친절한 표정으로 다시 한번 말해보도록 합시다. 어, 여기 근처에 카센터 있어요? 뭐라고 하면 되죠? Is there an auto repair shop around here? 네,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 십구 번 문장 이렇게 끝났고요. 이십 번 문장 의문문 과거. 그분은 새 와이셔츠 사셨어요. 이 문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ay three 오 번 문장. 지난주에 아이언맨 오에스티 사셨나요? 라는 문장 기억나시나요? 뭐였죠? Did you buy the Iron Man soundtrack last week? 네, 이 문장도 문장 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달라진 점이라면 대상이 달라졌고 무엇을 샀는지 그 물건이 달라진 것 뿐입니다. 앞에서는 당신은 사셨나요? 라고 물어봤다면 여기서는 그분은 사셨어요? 라고 묻고 있죠. 그래서 그분, 남자라고 가정해보면 Did you buy가 아니라 Did he buy? 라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대상. 앞에서는 soundtrack이었지만 여기서는 와이셔츠이니까 와이셔츠를 의미하는 dress shirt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dress shirt에는 두 가지 앞에 붙여줄 건데 첫 번째는 수많은 와이셔츠 중에 하나의 와이셔츠라는 의미의 관사 a를 붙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새 와이셔츠라고 했으니까 새로운이라는 의미의 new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Did you, did he buy a new dress shirt? 이렇게 완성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앞에 문장을 했으면 그 뒤에 있는 것도 한번 비교해 가면서 아, 이렇게 바뀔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 주신 다음 여러 번 따라 말하시면 이런 부류의 문장들을 말하는 게 어렵지 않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id he buy a new dress shirt?
Did he buy a new dress shirt?
항상 셔츠 한 벌로 일주일 내내 버티던 어떤 남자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말해보도록 합시다. 어, 그분 새 와이셔츠 사셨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Did he buy a new dress shirt? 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오늘 또 다섯 문장 만들어 봤는데요. Day one, two, three, four 점점 지날수록 살짝씩 익숙해진다는 느낌 드시나요? 네, Day 이십까지 다 가셨을 때는 아마 이런 느낌이 더 강해질 수 있을 겁니다. 조금만 참고 견디면 됩니다. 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